요리 challenge를 시작합니다. 릴리안이 아주 배가 많이 고파요. 그녀의 언니 비비안, 할머니, 그리고 셰프가 릴리안이 원하는 것을 그녀를 위해 만들어주려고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릴리안이 맛을 평가할 거예요. 음식을 가장 맛있게 만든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재미있네요. 릴리안이 감자튀김을 먹고 싶어해요. 자, 여러분 모두 준비됐으면 만들기 시작합시다. 물론이지 감자튀김. 이것보다 간단한 것은 없어. 수박으로 만들자. 수박을 잘라야 해. 칼을 꺼내자고. 당신의 작은 칼은 내 전문가용 칼과 비교할 수가 없을 거예요. 이걸 당신에게 빌려줄까요? 아니, 고마워. 나에게 밀대가 필요해. 수박을 두 쪽으로 쪼개야 해. 얍! 한번 내리치면 다 끝나. 하지만 이건 불가능해요. 할머니는 모든 것이 가능하지. 주름칼로 수박을 자르자고. 아주 좋아. 이제 꺼내야 해. 진짜 감자튀김을 만들어줬어. 멋지지? 다 준비된 것 같다. 잠깐만. 소스도 필요하지. 이걸 해결할 수 있어. 난 초콜릿 소스를 만들 거란다. 냄비에 초콜릿과 우유를 넣고 녹이는 거야. 모두 다 녹으면 소스 그릇에 담아주면 돼. 자, 셰프 어때? 오케이, 당신이 뭘 만드는지 보여주세요, 셰프. 내 건 항상 천재적이죠. 릴리안이 감자튀김을 먹고 싶다고요? 난 망고를 가지고 이걸 만들 거예요. 망고 색깔이 감자튀김을 생각나게 하거든요. 베이킹 페이퍼 위에 망고를 올려놓고 오븐에 넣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는 냄비에 화이트 초콜릿을 녹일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죠. 이렇게 깨주고 가스토치를 이용해서 녹여줄 거예요. 초콜릿이 완전히 녹으면 이걸 작은 그릇에 옮겨 담아주는 거죠. 아주 좋아요. 그런 다음에 초콜릿에 색을 넣어야죠. 여러 가지 색깔이면 좋겠어요. 색소를 몇 방울 떨어뜨리고 섞어줄게요. 됐어요. 망고 감자튀김을 초콜릿에 담궈서 초콜릿을 입힌 망고 감자튀김으로 멋진 작품을 만들죠. 얼마나 화려하고 멋지게 만들어졌는지 보세요. 멋지다. 그런데 난 뭘 하지? 맞아. 나에게 빼빼로가 있었어. 이것도 모양이 감자튀김처럼 생겼지. 이걸 접시에 놓아주자. 그리고 소스가 필요해. 반드시 노란 누텔라와 딸기 시럽을 섞어줄 거야. 분명 아주 맛있을 거라고.
Uh-huh.
그래, 환상적이야. 분홍색 소스가 만들어졌어. 정말 멋져. 자, 이제 먹어보자. 우와, 맛있는데? 난 다 만들어졌어. 릴리안, 이제 네가 먹어봐도 좋아.
정말 모두 아주 맛있어 보여. 뭐부터 시작하지? 어, 이 빼빼로부터 시작할 거야. 소스에 찍어서. 우와, 정말 맛있겠다. 맛있어. 훌륭했어? 여긴 뭐가 있지? 수박 감자튀김이잖아. 소스에 찍어서. 어, 안 돼. 조각이 모두 부서져 버려. 이걸 먹어볼 수가 없어. 저리 치워. 마지막 음식만 남았어. 우와, 이건 예뻐 보인다. 몇 개를 가지고 먹어보자. 우와, 아주 맛있어. 이건 망고와 맛있는 초콜릿이야. 결정했어. 셰프가 이겼어. <laughs> 의심하는 사람이 있었던 거야. 난 정말 천재적이지. 와우, 난 파스타를 먹고 싶어요. 만들 거죠? 물론이죠. 분명히 할 수 있을 거야. 나에게 이미 좋은 생각이 있어요. 칼이 이렇게 날카로워. 하지만 확인하진 않을 거야. 소시지를 자르고 이건 다리 같아. 이제 스파게티를 삶자고. 하지만 그 전에 스파게티와 소시지로 인형을 만들어야 해. 우와, 정말 멋지네. 이제 미스 소시지가 씻어야 할 시간이야. 뜨거운 물에 있는 냄비로 보내야 해. 하하, 미스 소시지는 정말 이걸 좋아할 거야. 비비엔, 네 생각은 독특해. 네가 스파게티와 소시지를 위한 새로운 스파를 생각해냈어. 치즈로 드레스를 만들었어. 이렇게 잘 쥐어서 우와, 맛있어 보인다. 치즈를 또 갈아주자. 갈아준 치즈로 콩 모양을 만들고 미스 소시지를 위한 강아지도 만들자고. 음. 우와, 비비안, 너 정말 잘했다. 이제 내 차례야. 난 미역줄기가 필요해. 이런 바다풀이지. 오, 병을 열 수가 없네. 자어서 좋아. 어떻게 더 세게 할 수 있는지 알아? 초록색과 하얀색 브로콜리를 이용하자고. 이걸 모두 먹고. 내 근육이 자라는 것이 느껴져. 아주 좋아. 이제 어떤 병도 힘으로 열 수가 있지. 이제 열어볼까? 우와, 할머니가 이렇게 힘이 센지 누가 알았겠어. 미역줄기를 접시에 담아주자고. 옆에는 초록색과 하얀색 브로콜리를 장식해주고 내 음식은 다 준비됐단다. 당신은 정말로 사랑하는 손녀에게 이걸 먹일 거예요? 정말 끔찍해요. 내가 팬케이크용 반죽으로 스파게티를 만들 거예요. 모든 것이 준비되면 스파게티를 딸기와 블루베리로 장식하죠. 여기에 초콜릿 소스를 뿌려줄 거고요. 음, 이건 아주 맛있을 거예요. 초콜릿 소스와 함께 모든 것이 더 맛있어지죠. 마지막으로 작은 민트잎으로 장식을 해주죠.
올려줄게요. 냄새가 아주 좋네요. 우와, 여러분이 릴리아를 위한 음식을 이렇게 빨리 만들었네요. 이제 먹어볼 시간이죠? 와, 이걸 모두 날 위해 만들었다는 걸 믿지 못하겠어. 소세지와 스파게티로 만든 이 귀여운 인형부터 시작할게. 오, 아니야. 이건 못 먹겠어. 이건 정말 귀여운데? 여기에 코수염이 달린 치즈콩이 있어. 이건 먹어볼 수 있겠다. 음, 맛있어. 고마워, 언니. 이제 다음 음식을 먹어봐야 해. 우리가 이제 이 세련된 여러 가지 색의 파스타를 먹어보자고. 대단한데? 이건 정말 맛있다. 이렇게 맛있는 파스타는 좋아요를 눌러야 할 것 같아. 음. 이제 마지막 음식만 남았어. 어, 뭔가 역겨워 보이는데 하지만 먹어봐야겠지. 역시 아니야. 정말 역겨워. 나 지금 토할 것 같아요. 이런 반응을 기대한 건 아닌데 릴리안, 미안하다 손녀야. 우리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우리와 꼭 함께해요. 안녕.